제가 최근에 다시 읽고 있는 책이 한 권 있습니다. J I. Packer 목사님의 Knowing God이라는 책인데요. 어, 이 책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제목으로 어, 한국어로 이미 번역되어 있습니다. 너무너무 좋은 책입니다. 어, 제가 이 책을 원서로 다시 읽으면서 새삼 새롭게 발견되는 부분이 하나 있었습니다. 그것은 J I. Packer 목사님이 하나님에 대한 연구라는 첫 번째 챕터에서 묵상에 대해서 다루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어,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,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어, 묵상을 거룩한 액티비티, 활동으로 정의했다라는 것입니다. 그 부분을 제가 한번 읽어보면요. 묵상이란 하나님의 일과 방법과 목적과 약속에 대해 알고 있는 다양한 것들을 마음에 소집하고 거듭 생각하고 또 그 안에 머물고 자신에게 적용하는 활동이다. 묵상이란 하나님 앞에서, 하나님의 눈 아래에서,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하나님과의 교제의 수단으로 의식적으로 수행되는 거룩한 생각의 활동이다. 굉장히 긴 정의지만 어, 이 묵상에 대한 정의에서 키워드는 바로 이 묵상이 거룩한 활동, 액티비티라는 것입니다. 어, 묵상이라고 하면 마치 가만히 앉아서 수동적으로 뭔가를 기다리는 행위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마치 어, 요가를 하는 사람들이 가만히 앉아서 뭔가 마음속에 요동치는 것들을 가만히 이렇게 잠잠히 누르는 것처럼 우리도 마치 묵상이라는 것을 수동적인 어떤 행위로 생각할 수 있지만 오히려 J I. Packer 목사님의 묵상에 대한 정의를 살펴보면 이것은 굉장히 적극적인 활동입니다. 거룩한 생각의 활동입니다. 하나님의 약속을 떠올리고 그 약속 안에 머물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거듭해서 생각하고 또 생각하는 것이 묵상이다라는 것입니다. 어, 저는 이 묵상에 대한 정의가 참 좋았습니다. 왜냐하면, 어, 묵상이 그저 가만히 잠잠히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생각을 계속해서 복종시켜드리는 아주 적극적인 행동이라는 것이 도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이어지는 단락에서 J I. Packer 목사님은 묵상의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합니다. 묵상의 목적은 하나님에 대한 정신적, 영적 비전을 분명히 하고 하나님의 진리가 마음과 마음에 완전하고 적절하게 영향을 미치도록 하는 것이다. 여러분, 왜 묵상을 해야 할까요? 왜 묵상이 중요할까요? 우리는 묵상을 통해서 우리 안에 내재되어져 있는 우리의 생각, 죄된 생각, 육체적인 생각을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으로 수정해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어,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곱씹고 또 곱씹을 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영혼 깊숙한 곳에 하나님의 진리가 깊숙이 뿌리 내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어, 여러 편의 설교를 듣는 것보다 성경 한 장을 읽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, 특별히 어, 말씀을 거듭해서 생각하는 것, 묵상하는 것, 이 행위는 어, 기독교인의 성숙과 성장에 있어서 필수적이라고 확신하는 바입니다. 오늘 이 J I. Packer 목사님의 묵상에 대한 이 탁월한 정의를 한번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묵상은 거룩한 생각의 활동이다. 그리고 우리는 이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에 자리할 수 있도록 묵상의 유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